2025년 4월 18일 새벽 미국 중앙사령부는 예멘 서부의 전략적 거점인 SI사 연료항을 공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항만은 이란이 지원하는 후티 반군이 연료를 확보하고 자금을 조달하는 핵심 루트로 이번 작전은 반군의 경제적 기반을 와해시키고 홍해 및 아덴만 일대 해상 운송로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공습 직후 후티 계열 매체 알마시라 TV는 최소 38명이 사망하고 102명이 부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대형 연료 탱크에서 발생한 화재가 항만 일대를 휩쓸며 인근 병원에서는 긴급 수술과 수혈이 이어졌습니다. 현장에는 잔해 수습과 구조 작업이 한창이며 민간인 피해가 불가피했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미국 중앙사령부는 성명을 통해 후티 반군이 자국민을 착취하며 고통을 야기하는 경제 기반을 약화시키는 것이 이번 작전의 목표라고 설명했습니다. 페이스북의 모기업 X에 게재된 게시물에서 작전 의도와 전략을 공개했으나 민간인 피해와 관련해서는 별도의 언급을 회피했습니다. 이번 공습은 미군이 지난달부터 시작한 대규모 공습 작전의 일환으로 미국이 후티를 상대로 전개한 공습 중 가장 치명적인 날 중 하나로 기록됐습니다. 3월 중 이틀간의 공격에서도 50명 이상이 희생된 바 있으며 이러한 강경 대응은 후티의 홍해 해상 교란을 중단시키기 전까지 계속될 전망입니다. 후티 반군은 2023년 11월 이후 무인기와 미사일을 동원해 홍해와 아덴만을 지나는 상선을 잇따라 공격해왔는데요. 이들은 이스라엘과 연계된 선박을 겨냥했다며 가자지구 사태에 대한 연대 표시를 내세웠고 지난 1월 잠정 중단했다가 이달 다시 공격을 재개할 수 있다고 경고한 상태입니다. 글로벌 해운업계는 이번 공습 이후에도 전통적으로 높은 레드시 전쟁 보험료가 유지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최근 보험시장 소식통은 일부 미국, 영국 선박에 대해 선박 가치의 최대 2%에 달하는 보험료가 책정됐다고 전했으며 이로 인한 항해 비용 상승은 수백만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후티 지도부는 보복을 예고하며 긴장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지난달 미 재향군인부 장관은 미군이 공격을 멈추지 않는 한 우리는 미 해군과 상선을 계속 겨냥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들은 이번 작전을 전쟁 범죄로 규정하며 추가 도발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SI사 공습은 후티 반군의 경제적 동맥을 직접 겨냥한 미국의 전략적 군사 작전인데요. 반군이 즉각 보복에 나설지, 민간인 피해 확대와 인도주의 위기가 얼마나 심화될지, 그리고 국제사회가 어떤 외교 인도적 대응책을 내놓을지 모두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